솔루션 당시 모두에게 극찬받았던 불고기. 하지만 한입 맛보자마자 뱉어버립니다.
에 대한 글들도 너무 많이 올라오고 친절하지 못하다는 글들도 너무 많이 올라와서.
최선을 다하는데 깍듯이 하고 그러는데요. <laughs> 손님들이 우리를 만족 못하는.
드셔보시긴 했었어요?
예, 그럼요. 계속 점심에도 이거 먹었는데요. 안 나고.
고기 들어온 것 좀 표좀 보여주세요. 언제 들어온 거예요?
그저께 들어온 거예요.
십일 일 날 건데 고기? 사장님 고기 드셔보세요.
점심에도 먹었는데.
냄새 안 나요?
냄새는 모르겠는데. 아, 이건 아니에요.
나죠?
고기가 항상 난 이, 이런 줄 알았어요.
이거는 사장님 나도 장사를 하지만 주인이 가게 관심 없으면 이래요.